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인자의 재림을 제자들이 지금 깨어 있어야 할 근거로 사용하십니다. 본단락의 구조를 보면 예수님은 종들에게 깨어 있을 것과 청지기에게 지혜 있고 신실할 것을 촉구하고 나서 주인이 오는 것을 준비한 정도에 대한 엄중한 평가를 설명하십니다. 특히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받은 권위와 책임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확실히 오시는 예수님이 차등하게 평가하실 것을 묘사합니다. 35절에서 40절은 충성스러운 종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수님은 35절에서 38절에 주인이 오는 것을 깨어 준비하도록 가르치면서 경각심을 주기 위해 청중이 잘 알고 있는 세 가지 모습을 언급하십니다. 첫째, 제자들은 허리를 동여 매야 합니다. 이는 언제든 신속히 도망하기 위해 준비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에 허리를 동여 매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둘째, 제자들은 등불을 켜고 서 있어야 합니다. 한밤중이라도 신속하게 출발하려면 등불을 켜야 하고 앉거나 눕지 말고 서서 대기해야 합니다. 셋째, 제자들은 주인이 결혼식에 참석하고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즉각 열어줄 수 있도록 깨어 기다리고 있어야 합니다. 당시 종들에게는 업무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대기 상태로 있어야 했습니다. 주인은 아마 친구나 친척의 결혼식에 참석했을 것입니다. 주인이 돌아오는 것은 분명하지만 언제 도착할지 모르기 때문에 종들은 대기해야 합니다. 37절에서 38절은 껴있는 종을 위한 주인의 보상을 약속합니다. 37절에서 38절에 헬라어 문장은 복되다, 그 종들은, 복되다, 그들은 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마침으로써 깨어있는 종들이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지 강조합니다. 가장 피곤한 시간에 주인이 오더라도 깨어 준비하는 종은 복됩니다. 주인은 종들과 만찬을 즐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묘사하는 식사 장면은 청중에게 충격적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허리를 동여매고 종들의 식사를 섬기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섬김을 받을 만큼 깨어있는 종들은 복됩니다. 본문의 주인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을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재림 때 그런 모습을 실현할 것입니다. 특히 35절에서 동료매다로 번역되는 단어는 37절의 띠를 띠다와 같은 동사입니다.
제자들에게 준비하도록 명령하신 예수님이 직접 섬기시는 장면은 섬기는 종의 모습을 강화합니다. 종들이 주인을 기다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행위인데도 주인은 종의 위치로 내려가 제자들을 보상하실 것입니다. 39절에서 40절에 예수님은 주인을 인자, 곧 자신을 바꾸어 재림을 깨어 준비하라고 강조하십니다. 도둑은 예고 없이 닥칩니다. 인자 오심도 이와 같습니다. 재림의 시간은 알 수 없으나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재림이 확실하므로 깨어 준비한 제자에 대한 보상도 확실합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을 강조함으로써 깨어 준비하라고 명령하시고 이렇게 준비하는 제자들에게 보상이 확실히 주어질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제자들이 평안하게 앉아서 식사를 즐기도록 섬기는 종의 모습을 보여주실까요? 땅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섬기는 것이 바로 깨어 준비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깨어있다라는 것은 누가의 두 번째 저술인 사도행전 20장 31절에서 바울이 눈물로 3년 동안 교회를 목양한 일을 회고할 때 사용됩니다. 제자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들을 섬기셨고 종말에도 섬기실 예수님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섬기는 행위로 깨어 준비하는 삶은 다음 단락에서 청지기의 자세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41절에서 48절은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는 복되다 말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가르침이 제자들과 모든 사람 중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지 묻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가르치는 장면은 많은 경우 청중이 누구인지 모호하기 때문에 대상을 명확히 밝혀달라는 베드로의 질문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직접적인 대답을 하기보다 두 종류의 청지기에 대한 비유를 전하십니다. 예수님은 청지기 비유를 통해 1차적으로는 성도들을 책임지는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설정하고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 모든 이를 교훈의 대상으로 설정하십니다. 왜냐하면 47절에서 48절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에게 주어질 예수님의 평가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42절에서 48절에 예수님은 주인의 부재 시에 청지기가 보이는 두 종류의 행동과 그런 행동에 상응하는 주인의 평가를 또 다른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은 청지기의 역할을 맡은 종을 예로 드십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는 주인이 맡긴 집의 종들을 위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줍니다. 41의 πιστός, 진실한이라는 것은 신실한 또는 맡길 만한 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φρόνιμος, 지혜 있는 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현명하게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의 자질을 가리킵니다.
세라페이아라는 것은 집안일을 섬기는 행위 또는 아픈 사람을 치유하는 일 등을 의미하는데 본문에서는 이런 전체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 즉 종들을 지칭합니다. 이들도 종이고 청지기도 종이지만 청지기는 이런 종들에게 제때 음식을 제공하는 권위와 책임을 맡습니다. 이처럼 청지기의 임무는 돌봄의 일을 실행하는 사람들을 관리하고 이들의 필요를 신실하게 채워주는 것입니다. 주인이 올 때까지 맡은 청지기 임무를 수행하는 종은 복됩니다. 주인은 신실하고 책임성 있는 청지기에게 모든 소유를 맡깁니다. 그러나 청지기가 주인이 늦게 올 것을 예상하여 종들을 학대하고 먹고 마신 일에 빠져 살면 주인은 그를 징벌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46절에서 47절에 의도적으로 청지기를 종으로 칭하십니다. 청지기도 주인에게는 종입니다. 그러므로 신실하지 않는 청지기는 종의 역할을 망각하고 권위를 남용하거나 직무유기를 행합니다. 45절에 먹고 마시는 행위는 청지기가 신분과 책임을 망각한 채 동료 종들을 섬기지 않고 개인의 관심사에 몰입하는 태도를 가리킵니다. 주인은 종이 생각하지 않는 날 갑자기 와서 종을 엄하게 때리고 신실하지 않는 자에게 가해지는 벌을 줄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은 종이 주인의 뜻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여부에 따라 징벌의 수위를 달리합니다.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하므로 하나님의 뜻은 누가복음 전체에 나타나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위로 전해집니다. 특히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일은 예수님의 사명인 동시에 예수님의 길을 가는 신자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깨어 준비하지 않은 종은 많이 맞을 것이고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해서 맞을 행위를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입니다. 이처럼 주인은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요구하고 많이 맡은 자에게 많이 요구합니다. 본문에서 청지기는 직접적으로 제자들을 가리키는 비유입니다. 그런데 47절에서 48절에 하나님의 평가를 받을 대상에는 지도자들뿐 아니라 모든 신자가 포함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맡은 책임의 크기와 상관없이 주인의 뜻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책임을 많이 맡은 지도자들이 받을 평가의 기준은 더 높습니다. 회복의 사역을 위해 책임을 더 많이 맡은 사역자일수록 하나님의 종이란 사실을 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책임성 있게 실천해야 합니다. 마지막 평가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정도와 맡은 책임에 따라 차등하게 내려집니다. 구원의 길에는 차별이 없으나 삶에 대한 평가에는 차별이 있습니다. 맡은 책임이 클수록 평가 기준도 높아져 직무유기를 하면 더 많이 맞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실한 종의 자세를 배웠습니다. 기다림은 소극적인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깨어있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알 수 없지만 매일의 삶 속에서 성실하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기회를 헛되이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방치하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맡겨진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다시 오신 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신실한 종의 태도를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항상 허리에 띠를 띠고 등을 켜고 깨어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충성스럽게 주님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나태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실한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